미래드림을 검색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어디서 검색해야 되죠?
유튜브에서요.
아, 유튜브에서.
<laughs> 네.
오늘은 아, 질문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농업 쪽을 많이 찍다 보니까 농업법인에 대한 설립과 기존의 이제 승계, 자산의 승계 이런 부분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묻는 질문 중에 탑이 있어요.
네. 음.
탑.
음.
이 규정 때문에 그런 것 같아. 농업회사 법인이나 영농조합법인이 이제 목적사항이 제가 읽어드리면 농업의 경영이나 농산물의 유통, 가공, 판매를 기업으로 하는 자나 농업인의 농작업을 대행, 그리고 마지막에 이게, 이게 문제인데, 농어촌 관광 휴양 사업을 하려는 사람은 농업회사법인을 설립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농어촌 관광 휴양 사업이 굉장히 애매하잖아요.
그렇죠.
도대체 이게 뭐냐.
음.
그래서 물어보시는 분들의 핵심이 제일 많은 게 민박은 안 됩니까? 이거랑 커피숍. 아, 이게 어, 농업법인이 위치가 좋은 농지들이 있다 보니까 거기다 카페를 좀 하면 안 되겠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카페. 음. 일단 결과적으로 안 된다로 이해하시는 게 맞고요.
안 된다.
예, 특수, 음.
그럼 이거 이렇게 답이 나. 아, 저기 하는 분들이 있던데.
아, 예. 이제 조건을 갖추면 가능하다.
이렇게.
예.
음, 그 조건이 어떤 게 있죠? 뭐 정확한 건 아니지만 개략적으로라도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음. 일단 뭐 그 법상에 있는 내용을 다 일일이 열거할 수도 없고요. 근데 크게 세 가지 정도로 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관광 휴양 단지 산업을 하는 경우가 하나 있고요.
네. 음,
두 번째로 관광 농원 산업이 있고요.
네.
세 번째로 주말 농원 사업이 있습니다. 예, 명칭도 다 비슷, 비슷하면서 뭐 관광자가 들어가기도 하고 주말자가 들어가기도 하는데, 사실은 이 모든 것들이 인허가 사항이세요.
어, 예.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뭐 조건들을 맞추시면 되는 건데, 첫 번째로 관광 휴양 단지 사업 같은 경우에는 지역, 지역 특산물을 통해서 판매하는 시설이나 체육시설이나 혹은 뭐 콘도미니엄 아니면 청소년 수련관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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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어, 그런 걸 하기만 하면 되나라고 생각하시지만, 단적인 예로 저희가 뭐 길을 가시다 보면은 호텔을 많이 보시잖아요.
네, 네, 네.
호텔 중에 보면 어떤 호텔은 그냥 일반 호텔인데 어떤 곳은 관광 호텔이라는 글자가 붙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네.
관광진흥을 위한 목적 사업에 한다는데 저희가 볼 때는 똑같죠.
네. 네. 그쵸.
예.
차이가 없어요.
관광 숙박업 등록을 하셔야지 그 관광자를 붙여서 호텔을 영위하실 수가 있으세요.
아, 그러니까 인허가 자체가 틀리다 이거네.
그렇죠. 인허가를 하면서 그 세부 사항들의 조건을 맞춰가야지 그 관광자를 붙일 수 있는 것처럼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도 인허가 사항이 필요하세요.
네.
두 번째로 말씀드린 관광농원 사업 같은 경우에는 농식품부에서 이제 인허가를 받으셔야 되세요.
네.
그래서 인가사항도 있고 허가사항도 있으신데, 사업에 대한 내용은 앞서 말씀드린 관광휴양단지 산업하고 내용은 비슷합니다. 단지 이제 규모에 대한 부분, 인허가의 부분이 좀 차이가 있다. 그런 거고, 그 차이에 대해서는 저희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그거는 사실 문의가 오시면 직접 상담을 하는 경우에 좀 안내를 드려요.
음, 네. 네.
왜냐면은 그런, 그런 사업을 하는데 제반적인 요건들이 그냥 본인이 하고 싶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뭐 지역사회에 좀 협의가 필요한다든지 아니면은 농지를 어떻게 보유를 하고 있다든지 그 다음에 비용도 많이 들거든요.
음, 네. 음, 어, 그렇죠.
그렇죠. 시설을 갖추려고 그러면 이런 것들이 맞춰졌을 때 저희가 이제 진행을 하는 부분으로 설명을 드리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주말 농원 사업이라 그래서 이제 도시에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주말에 이제 농원 사업을 통해 가지고 뭐 농지를 텃밭을 이용한다든지 아니면 거기서 농막을 짓고 뭐 휴양처럼 쓰겠다 뭐 이렇게 하시는데,
네, 네. 거의 면적이 있죠, 면적이.
농막 같은 경우에는 여섯 평 이하 미만의 그 사이즈로 해야지만 되는 거고요.
음. 근데 제가 볼 때 이 질문을 많이 하는 이유가 그거 같아요. 민박이, 민박에 대해서도 질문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근데 이게 제가 좀 법을 봤더니 농어촌 정비법에 농어촌 관광 휴양 사업이라는 거에는 민박이 포함되어 있어요.
음. 네.
근데 농업경영체 등록, 그 농업경영체 육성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는 딱 민박이 빠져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이게 이제 같은 건 줄 알고 민박도 된다고 오해를 많이 하셔서 이 질문을 많이 하시는 것 같고, 핵심은 민박과 커피숍만 하는 건 안 된다.
음. 네네. 음. 음.
근데 아까 대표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뭐 콘도미니엄이라든가 관광농원, 주말농원에 해당하는 그 인허가를 받고 거기에서 진행되는 것들은 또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음. 그렇죠.
이렇게 좀 내용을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카페는 안 된다고 했는데 지역 특산물을 활용해 가지고 그거를 이제 가공해서 뭐 주스, 즙을 만든다든지 이런 얘기를 하세요.
네. 어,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음.
그럼 순수하게 그 목적과 그거를 전부 사용한다면 가능하겠죠?
그렇죠.
가능한 부분이.
그게, 그건 이제 농업법인이 아니더라도 일반 개인도 농어촌에서 발생하는 소득에 대해서 비과세 되는 부분들이 또 있어요.
음. 그렇죠. 그런데 이제 질문의 핵심을 잘 들어보면 자기는 커피 팔고 싶은 거죠.
그럼 커피숍을 하셔야죠.
예, 커피를 팔고 싶은데 어, 우리 동네 특산물 무얼 좀 해서 이렇게 과일차를 좀 일부 써보겠다는데 이게 주객이 좀 전도된 내용이잖아요.
음. 네. 음. 그리고 커피숍 같은 경우에는 굳이 농업법인으로 해도 혜택이 많지 않으니까 일반으로 그냥 사업자를 내셔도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 이 틀에 갇히실 필요는 없다.
그렇죠. 일단 숨은 의도를 잘 찾아서 상담을 드리겠지만 개괄적으로 한번 이해하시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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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거의 숨바꼭질 같아요. 숨고 찾고 숨고 찾고.
예, 그러니까 왜냐면 이렇게 상담하다 보면 혹시 근데 이런 의도세요?
네.
라고 물어보면 이제 조금씩 나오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다 보면 이제 좀 처음에 와서 상담했던 방향이 아닌 다른 방안을 제시를 드리니까 뭐 상담은 남겨주셔도 좋은데 참고는 하셔라.
음. 네.
예.